폰 하나로 고객 관리한다. 내역 확인 및 홍보가 가능한 어플 온! 카톡, 푸시, 적립금 등 다양한 홍보 수단. 폰만 있으면 언제 어디서든 가능. 오늘 활용하세요. 상품권으로 고객을 확보한다. 고객 유치 및 확보가 가능한 상품권, 여행, 촬영, 검진, 할인 등 다양한 혜택. 내가 원하면 언제 어디서든 진행. 상품권을 활용하세요. 폰만 있으면 누구나 가능하다. 나만 사용해도 수익금 챙기지만 주변에서 사용하면 더 많아지는 수익금. 단 한 번 가입으로 평생 수익금 발생. 나는 알리기만 해요. 고객은 저렴하게 사용해요. 회사가 알아서 일해요. 폰만 있으면 누구나 가능한 창업. 모든 사업을 한 번에. 지금 가입하시고 세 가지 무료 혜택 받으세요. 문의.